자, 지금 하는 예제는 당구공을 만드는 예제입니다. 예. 자, 적당한 크기의 새로운 캔버스 파일 New 하셔서 타원형 선택 도구로 Shift를 눌러서 여기 포켓볼의 3번 구를 제작할 겁니다. 예. 그리고 layer를 반드시 추가를 해서 색을 채우시기 바랍니다. 이 예제는 당구공 빨간색 layer 하나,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바로 흰색을 채울 거고 숫자가 있는 layer 하나, gradient가 들어간 layer 하나, 그림자가 들어간 layer 하나, 백그라운드 위로 layer가 4장이 쌓일 거예요. 자, 그러면 스와치 패널에서 보면 이게 RGB red거든요. 예, 여기 빨간색 보이시죠? RGB red. 요걸 선택을 하시면 전경색이 바뀌어요. 전경색이. 예, 전경색이 바뀌어요. Alt Delete 하셔서 red를 채웁니다. Control D 해서 선택 해제하시고, 자, Shift를 눌러서 자, 배경색이 흰색일 경우 Control Delete 하시고, 전경이나 배경이나 흰색이 없을 때는 여기 스와치 패널에서 흰색이 없을 때는 전경이랑 배경색이 흰색이 없을 경우 스와치 패널에서 white 흰색 골라서 Alt Delete 하시면 전경색을 채워요. Alt Delete는 전경색 채움, Control Delete는 배경색 채우기. 그러고 나서 Control D 해서 선택 해제를 하시면 돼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여러분들이 Delete 키를 누르면 여기 구멍이 생겨요. 구멍이 생기는데 백그라운드가 흰색이니까 구멍 뚫린 줄 모르고 흰색이 채워진 걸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 반드시 색 채움으로 들어가야 돼요. 색 채움으로. Delete 키를 눌러버리면 저 영역이 뚫려요. 백그라운드 눈을 끄면 구멍이 나 있는 걸로 인식이 돼요. 그래서 그냥 Delete 키 누르시면 지워지게 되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아시죠? 일러에서 이거 했었잖아요. 자, 아래쪽 화살표는 글씨가 세로로 써지는 거고 화살표가 없는 건 가로로 써지는 거예요. 그래서 타입 툴인데 여기가 글자 색깔을 변경하는 곳입니다. 예. 그래서 아까 당구공의 solid 숫자 3이 검정이었던 거 기억하시죠? 검정색 글자로 숫자 3을 입력을 합니다. 자, 글씨는 여기서 숫자를 직접 입력을 해도 좋고 여기서 고르셔도 좋은데 그렇게 하지 말고요. 자, 여기에 보면 입력 완료, 여기는 ESC 실행 취소. 예. 근데 숫자를 입력을 하고요. 예. 엔터를 치면 줄바꿈이기 때문에 엔터를 치면 줄바꿈인데 여러분들이 컨트롤 엔터 하시면 숫자 입력이 돼요. 입력 완료 체크 표시랑 똑같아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엔터 하시면. 예. 자, 원래 여기 우리가 왜 인터넷에 글씨 쓰면 엔터 치고 입력하고 엔터 치고 입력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아니라 3 입력하고 컨트롤 엔터를 누르시면 입력 완료가 되거나 그 키보드에 숫자 패드에 있는 작은 엔터 있죠. 작은 엔터를 입력을 하면 입력 완료가 돼요. 그러면 자, 컨트롤 엔터보다 어차피 마우스를 잡아야 되니 잡으러 가는 동안에 작은 엔터 입력 완료 치고 마우스 잡으면 됩니다. 그죠? 컨트롤 엔터 또는 숫자 패드에 있는 작은 엔터가 입력 완료예요. 이거를 컨트롤 T 하셔가지고 글씨를 키우시는 걸 이렇게 하시면 더 보기가 좋아요. 이 숫자가 입력하신 숫자가 작은 원의 가운데에 있는 느낌이 든다. 가운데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 하시면 엔터 쳐서 컨트롤 T를 완성시켜 줍니다.
여기까지 됐어요. 안 되신 분 없죠? 자, 이걸 이제 포토샵의 특수 효과들이 모여있는 필터라는 기능을 써야 되는데, 여기 숫자 3과 공을 하나로 합쳐야 돼요. 자, 숫자 3과 공을 하나로 합쳐야 돼요. 자, 여기 숫자 3을 선택을 하셔서, 여기 레이어 밑에 보면 이렇게 생긴 버튼이 있죠. 예, 있어요. 예. 자, 여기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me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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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ge는 합치다, 병합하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Merge down 하면 지금 숫자 3이 있는 레이어를 아래 빨간색 공이랑 하나로 합치겠다는 뜻이에요. 예. 이것도 나중에 또 예제를 통해서 merge down, merge visible, 예, 설명을 할 텐데, 지금은 그라디언트 편집하는 속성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 단축키는 컨트롤 E, 예, merge down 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로 합쳐요. 합쳤어요. 자, 제 거 레이어 보여드릴까요? 배경과 레이어 1번 이렇게 남아 있어요. 예. 자, 요거는 미리 보기고 요거는 레이어 이름이에요. 예, 더블 클릭하면 레이어 이름을 변경할 수 있고, 예. 자, 여기를 미리 보기를 컨트롤 누른 상태로 한번 클릭해 보시겠어요? 그러면 선택 영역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컨트롤 누른 상태로 레이어 1번에 미리 보기를 누르시면, 자, 컨트롤을 누르고 레이어 미리 보기를 누르면 거기에 있는 이미지의 모든 게 선택 영역으로 포함이 돼요. 선택 영역으로 만들어져요. 자, 이제 공 느낌이 나도록 얘를 볼록하게 만들 거예요. 자, 필터 메뉴 가서 Distort, 그 다음에 Spherize, 구형화라고 합니다. Spherize, 필터에 Distort에 Spherize.
누르셔서 뭐 이런 게 하나 띵 나와요. 이걸 amount를 100% 하게 되면 100% 하게 되면, 예, 둥그렇게 입체감 있게끔 나와요. 100%에 오케이 합니다. 자, 이 영역은 쭉 늘어나서 기울었는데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돼 있어요? 단일 색상이라서 당겨 올렸다는 느낌을 덜 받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라디언트 성질을 이용을 해서 빛을 받는 흰색 영역, 그 다음에 어두운 그림자 영역을 그라디언트로 설정을 할 건데, 이 당구공이 빨간색이기 때문에 흰색과 검정 영역 그 사이는 투명 그라디언트가 들어가야 돼요. 투명. 그리고 선택 영역은 아직 해제하시면 안 돼요. 예. 그래서 크기라든가 투명도, 불투명도를 조정을 하기 위해서는 현재 이 당구공이 있는 레이어 바로 위에다가 새로운 레이어 2번을 추가를 하고요. 레이어 2번을 추가를 하고요. 자, 여기 위치를 바꾸던가 하셔서 아니면 색을 넣던가 해서 전경색이 흰색, 배경색이 검정, 전경색이 흰색, 배경색이 검정 하신 다음에 여기 방사형 gradient, radial gradient를 선택을 하셔서 여기 누르시면 안 돼요. 여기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그라디언트 에디터라고 편집기가 열릴 겁니다. 예. 그라디언트 편집기가 열리면 기본 색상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흰색에서 점점 검정으로 그라디언트가 가죠. 그러면 흰색은 클릭한 부분, 그 다음에 검정은 드랍 되는 부분, 손가락을 떼는 부분인데, 여기 위에 우리 그 일러에서는 그라디언트 추가 밑에 있었는데 얘는 위에 설정할 수가 있어요. 예, 위에 설정할 수가 있고, 이와 같이 위에 색상추를 클릭을 하면 생겨요. 그래서 opacity를 0, opacity를 0, 로케이션을 50%. 로케이션은 이 색상추의 위치가 클릭하는 지점인 흰색 0%에서 drop하는 검정 100% 사이 정중간에 흰 50% 되는 위치에 투명추를 하나 달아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오케이. 됐습니까? 네. 자, 클릭하는 위치를 잘 보세요. 제가 요즘에다가 여기에다가 드래그해서, 자, drop되는 위치 보세요. 삐져나갔어요. 그죠? drop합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빛을 받는 흰색과 그림자 drag and drop 하는 것만으로도 입체감이 살아요. 자, 마음에 안 드시면 다시 긋지 말고 컨트롤 Z 실행 취소하시고 drag and drop을 하세요. 예. 그리고 완성은 아직 덜 됐어요. 그림자도 들어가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선택 영역 해제 컨트롤 D. 선택 영역 해제 컨트롤 D. 자, 지금 공이 있는 layer가 있고, 예, gradient layer가 있어요. 공을 이만하게 우리가 디자인 구성 요소로 쓸 일이 없어요. 자, 컨셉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사이트를 말한다면, 내가 당구장 사이트거나 당구 용품을 제작을 한다거나 취미가 당구거나 당구 대회를 하는 이벤트를 만든다거나 하는 걸 할 때 1번 뭐 개회 날짜, 2번 뭐 참가 인원, 3번 경품, 뭐 4번 뭐 할 때 목차를 이걸로 아이콘 만들어도 되겠죠. 1번, 2번, 3번, 4번. 그죠? 예. 자, 참고로 8번 공은 해당이 안 돼요. 왜냐하면 8번은 아예 검정이기 때문에 그림자 영역이 보이지가 않아요. 예. 그 연습은 7번까지만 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7번까지 1번부터 다 만들라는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이 있는 solid 공을, 예, 한번 연습을 해보라는 겁니다. 자, 아까 이 layer를 아래 layer랑 병합을 했죠. 똑같이 merge down 하셔가지고 merge down 합쳐주고요. 그래야 움직여도 같이 움직이죠. 예. 크기도 같이 줄이고, 요거는 좀 줄이면 더 이뻐요. 컨트롤 T 하셔서 <clears throat> Shift 누르고 조금 사이즈를 작게 하신 다음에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선택을 합니다. 자, 백그라운드 레이어를 선택한 건 당구공 밑에 그림자가 생겨야 되기 때문에 레이어가 생기더라도 당구공이 있는 레이어 1번 밑으로 그림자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림자가 위에 올라오는 경우는 없어요. 자, 그러면 검정을 채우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 중에 한 개가 제일 쉬운 게 뭐겠어요? 레이어 추가하고 타원형 선택 영역에 검정 채우면 되잖아요. 그 방법이 있고, 지금 하는 방법은 캔버스가 마침 흰색이에요. 그죠? 캔버스가 마침 흰색인데 이 캔버스를 요렇게 타원으로 지정하신 다음에, 자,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레이어를 복제하는 경우가 있지만 복붙을 한꺼번에 해주는 게 있어요. 복붙을 한꺼번에 하는 경우. 자, 컨트롤 J를 눌러줍니다. 컨트롤 J는 복사 붙여넣기를 한 방에 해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컨트롤 I 하시면 색상 반전이 되고요. 자, 이제 무식한 방법으로 아까 전에 블러 도구 기억나요? 예, 물방울 모양처럼 생긴 거 지우개 밑에 있는 블러 도구, 예, 얘를 브러쉬를 조금 줄여 가지고, 예, 마구마구 문지르면 됩니다. 이렇게 흐리게, 우리 강산 흐리게 흐리게 하고, 마지막으로 opacity를 마지막으로 흐리게 흐리게 하셨으면, 자, 흐리게 흐리게 하셨으면 여기 그림자가 있는 레이어 2번에 opacity라고 하는 거를 60% 정도로 낮추시면 결과값은 요렇게, 예, 요렇게 만들어지고 완성이 되겠습니다. 뭐 다른 당구공도 여기다 놓고 하시면 되겠죠.